안녕하세요. 오늘은 20세기 모더니즘 미술의 마지막 제5탄 신즉물주의에 대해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1919년 제1차 대전이 끝나고 독일에는 독일 제국이 무너지고 일명 바이마르 공화국이라 불리는 정부가 세워집니다. 바이마르 공화국은 처음엔 1차 대전 패전국 중 하나로 막대한 배상금을 주변 국가에 물어야 했기에 경제적으로 매우 힘들었고 독일 국내 여론도 공화국에 그다지 우호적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선진적인 헌법과 통치로 인해 점차적으로 독일을 제법 안정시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치, 경제가 안정되자 예술의 경향도 달라집니다. 즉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모더니즘 예술이 계속해서 현실의 대상으로부터 멀어지는 추상을 향해 나아갔다면 이 시기 독일의 예술은 다시금 현실의 대상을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즉 대상을 재현하는 예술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런 경향은 비단 독일뿐만 아니라 1920년대 유럽 그리고 미국에서도 등장합니다. 그런데 아마도 어떤 분께서는 대상을 재현하는 건 이미 19세기 후반 인상주의가 나오면서 끝난 거 아니야? 과거로 돌아간 예술도 새로운 예술인가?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하지만 대상의 재현으로 돌아갔다는 점에서만 신즉물주의가 복고적이었지 그 외 부분에서는 과거 사실주의를 비롯한 사조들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신즉물주의가 현실의 대상을 다시 재현한 이유는 전쟁이 끝나고 다시 그림을 그리려고 하니 너무나 세상과 동떨어진 이전 시대의 예술, 즉 약간은 뜬구름 같기도 한 다다나 초현실주의와 같은 예술을 다시금 현실로 끌고 내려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에 더 집중하는 예술로 만들려 했습니다. 조금 다르게 정리해 표현하자면 전후 혼란한 사회를 이전 예술과 같은 주관적인 방법이 아닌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위해 사물에 대한 정확한 관찰로 묘사하고 이를 통해 현실을 좀 더 냉정하게 바라보자는 취지에 나온 미술사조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대표적인 작가들의 작품을 감상하시면서 신즉물주의에 대해 좀 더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작품은 크리스티안 샤드의 자화상인데요. 작품을 보면 분명 모더니즘 이전의 회화들처럼 대상을 견고하게 재현했지만 이전 회화 작품들과는 전혀 다른 느낌을 줍니다. 사진을 연상시킬 정도로 대상의 디테일을 과장되게 묘사해 단순히 사실적으로 그렸다는 느낌 외에 왠지 모르게 차갑다는 느낌도 줍니다.
지금 곧 살펴보실 세 명의 작가 오토 딕스, 막스 베크만, 게오르게 그로츠는 이전에 살펴보았던 독일 표현주의에서 넘어온 화가들입니다. 이들은 또한 20세기 초 활동했던 정치 성향이 강한 베를린 다다에서도 중요한 작품을 남긴 작가들입니다. 오토 딕스의 이 작품을 보시면 전쟁에서 다리를 잃은 군인들의 보철다리가 주변에 있는 의자와 탁자의 철제다리와 구분되지 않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베크만의 이 작품에선 화면이 세 조각으로 분할되어 있습니다. 그로츠의 작품에선 사회의 기둥들이라 불려지는 정치인, 장군, 성직자들의 머리뚜껑이 열려있고 그 안엔 배설물들이 들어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 명의 작가들이 표현주의와 다다에서 활동했던 화가들임을 생각해보면 이들이 신즉물주의로 표현 방법만 바꿨을 뿐이지 사회 비판적인 것은 여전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들의 이 작품들은 이전의 작품들과는 다르게, 즉 이전 작품들이 뭔가 감정적이고 열정이 느껴지는 작품들이었다면 신즉물주의적 태도를 지닌 작품들은 같은 주제임에도 불구하고 건조하고 냉정하고 차가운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들은 작품에서 이렇게 건조하고 냉정한 묘사를 통해 사회의 병폐를 명확하고 숨김없이 드러내 사회를 비판하였습니다. 앞에서 보았던 세 명의 작가들이 현실을 냉정한 거울로 바라보고 그것을 재현해내어 이를 통해 현실의 추함과 사회의 불합리함을 비판하려 했다면 다음 보실 세 명의 작가 프란츠 라치빌, 안톤 레더샤이트, 루돌프 슐리히터는 현실을 과장적으로 충실하게 드러내므로 초현실주의자들이 주장했던 정신적 경이 이외에 다른 새로운 유형의 경이, 즉 물질의 경이를 보여주려 하였습니다. 처음으로 보실 작품은 프란츠 라치빌의 작품인데요. 이 작품에서 화면은 완벽하게 정지되어 있습니다. 레더샤이트와 슐리히터의 작품 모두 대상이 사실적이지만 건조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신 것과 같이 이들은 현실 묘사에 지나칠 정도로 충실함으로 새로운 유형의 경이인 물질의 경이에 도달하려 하였습니다.
신즉물주의는 나치 정권, 즉 히틀러가 총리가 된 1933년 바이마르공화국 내무장관이 신즉물주의를 퇴폐예술이라고 선언하면서 끝나게 되는데요. 사실 대다수의 신즉물주의 작품들이 현실 비판적이고 사회 병폐를 신랄하게 드러냈기 때문에 나치 정권이 이들의 그림을 싫어한 것이죠. 이렇게 바이마르 공화국과 함께 시작하고 끝났던 신즉물주의는 양차대전 동안 혼란스러운 독일에서 어떻게든 진실을 추구하고자 노력한 예술가들의 미술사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엔 후기 모더니즘 혹은 포스트 모더니즘 미술사조 앵포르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